아. 안녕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겟레디 윗미.
저장.
안녕 여러분. 제가 이제 샤워하고 기초를 바르고 오려다가 기초부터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셔서 오늘은 기초부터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아, 저희 집에 지금 식기세척기가 돌아가고 있어서 약간의 소음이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말씀을 드리고요. 키노닉스 캐비지 카밍 토너 패드 올인원 피에이치에이 필링 패드. 요거 제가 공병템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이게 두 통째거든요. 두 통째도 거의 다 써가요. 저희 남편이랑 같이 쓰고 있어서. 아, 근데 제가 지금 씻고 나와서 한, 한 여기 앉아서 한 오 분 정도 있었나요? 오 분 정도 있었는 동안 얼굴이 되게 건조했었는데 이거 뭔가 바르는 순간 엄청 물 한 잔 시원한 거 마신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너무 시원하다. 가끔 이거 패드 했을 때 눈에 이렇게 하면 좀 따가운 애들도 있거든요. 근데 얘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패드 해줬고, 에센스를 뭐를 가져올까 하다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에센스들이 전부 다 여러분들이 되게 자주 보셨을 만한 그런 에센스여서 제가 새로 하나 까왔거든요. 이거는 이즈앤트리 히알루론산 워터 에센스인데 저도 처음 써봐요. 패키지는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한 방울씩 한번 써볼게요. 왠지 되게 라이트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뭔가 만져지는 질감은 되게 좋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브이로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사 준비 중이잖아요. 이사를 막 하고 있는 건 아닌데 이제 여기 있는 짐들을 좀 정리를 하고, 왜냐면 지금 저희 집보다 어, 방 한 칸이 없는 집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짐도 많이 줄여야 되고, 저희가 여기 지금 산지 육 년이 되다 보니까 짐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가 엄청 많아졌어요. 그래서 좀 그런 것들도 정리를 하고 요즘 그러고 있어서 상자를 굉장히 많이 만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손도 진짜 많이 거칠어지고 얼굴도 엄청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막 가끔 상자 많이 만지거나 먼지를 많이 만진 날에는 얼굴에 뭔가 좁쌀이나 좀 말도 안 되는 큰 여드름들이 요즘 좀 나요. 그래서 지금 턱에도 이렇게 많이 상태가 안 좋은 상태거든요. 여기 거울을 하나 가지고 와야겠다. 너무 제가 지금 손에 드는 거울은 가져왔는데 이게 놓는 거울을 안 가져와서. 아, 근데 이게 지금 흡수가 다 됐거든요. 흡수가 다 되니까 끈적거림이 전혀 없어요. 어, 이거 괜찮다, 에센스. 저는 이런 끈적거림이 되게 오래 가면은 화장이 잘 안 먹는다고 할까요? 약간 그런 게 있어서 너무 많이 끈적거리는 건 좋아하지 않는데 아주 적당하게 진짜 수분감만 딱 채워주는 느낌입니다. 요거는 세컨 디자인 퍼스트 크림 모이스처라이저.
요거 제가 지금 한 오 일째 쓰고 있는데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저 처음 보는 크림이거든요. 근데 이 브랜드 거는 예전에 립밤을 굉장히 잘 썼던 기억이 있어요. 이렇게 팟에 들어있는. 그래서 그거만 기억이 있는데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내주신 클렌징 오일도 요즘 쓰고 있거든요. 그것도 나쁘지 않게 잘 쓰고 있습니다. 잔여감 많이 남지 않는 오일 타입 있잖아요. 되게 라이트한 오일인데 되게 메이크업도 잘 지워지고 아무튼 요 크림 요즘에 되게 잘 써요. 엄청 촉촉하고 약간 시원하거든요, 바르고 나면. 저는 젤 타입을 안 좋아하는 이유가 저는 젤 타입 크림을 바르면 약간 살짝 밀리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거는 그냥 뭔가 그런 젤이랑 크림 타입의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런 밀리는 젤 형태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뭔가 메이크업 전에 바르기에 부담스러운 그런 꾸덕한 크림도 아니어서 그냥 딱 그 중간을 잘 지키고 있는 그런 크림이거든요. 음, 괜찮아요, 이 크림. 피부 엄청 촉촉하게 잘 됐죠? 어, 괜찮다. 이 조합이 생각보다 되게 괜찮네요. 저는 그러면 기초 다 발랐으니까 머리 조금만 말리고 렌즈도 끼고 옷도 좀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말리고 온 것 같아요. 머리 약간 아직 축축하긴 한데 저는 보통 이렇게 해놓고 준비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머리 하면서 머리 말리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화장을 해보도록 합시다. 저 머리 진짜 많이 길었죠? 머리 좀 열심히 길러가지고 나중에 한국 갔을 때 파마를 하던지 좀 아무튼 머리를 새로운 머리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너무 지겨워요, 이 머리가. 제가 미용실 안 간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특히 한국 미용실은 오 년도 넘은 것 같은데 진짜 오래됐어요. 아무튼 준비를 해볼까요? 선크림은 셀퓨전씨 토닝 선크림 백. 이거는 보시면 약간 아주 색깔이 있거든요. 살짝 핑크빛이 돈다고 할까요? 근데 이거 얼굴에 하면은 생각보다 톤업이 좀 잘 되거든요. 어머, 내 손목 진짜 많이 탔죠, 저. 아, 또 밖에 버스킹해서 제가 오늘은 진짜 수다를 많이 떨고 싶거든요. 어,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최근에 좀 많이 못한 것 같아서 친한 동생이 요거 선크림 선물해줬는데 너무 괜찮아서 특히 제가 요즘에 진짜 많이 탔어요. 이제는 요즘은 쿠션 이십일 호를 쓰면은 아, 너무 밝나 싶을 정도로 진짜 많이 탔거든요. 요 시계 자국 보시면 아시겠죠? 제 발도 지금 이렇게 쪼리 자국이 엄청 났거든요. <laughs> 갑자기 발 보여주는 이상한 영상이지만 특히 너무 많이 타서 쿠션 바르기 전에 얘를 좀 발라줘야 그나마 좀 탄 게 약간 가려진다고 할까요? 그래서 이거를 요즘에 제일 잘 쓰고 있습니다. 아 맞다, 이거 렌즈는 렌즈타운 렌즈인데 제가 보통은 오렌지를 가장 많이 끼거든요. 왜냐면 가장 착용감이 저랑 제일 잘 맞아서. 제가 색깔만 바꿔주는 혼혈 렌즈 같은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요거는 티도 좀 나는데 되게 예쁜 색깔이에요. 오렌지에 나오는 혼혈 렌즈들이 보통 약간 붉은기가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붉은기도 전혀 없고 브라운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그레이빛이 되게 많이 나는 그런 렌즈입니다. 제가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브라운인데 뭔가 브라운 같은 느낌이 없죠? 그래서 저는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되게 특이하기도 하고 항상 이거 영상 찍으면 렌즈는 질문이 항상 있는 것 같아서 까먹기 전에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요. 제가 렌즈 이름은 여기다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두드려서 흡수를 시키고, 제가 내년 초쯤에는 좀 카메라를, 좋은 카메라를 하나 구매를 하려고 해요. 좀 영상 찍기도 괜찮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요거보다 훨씬 더 좋은 카메라를 구매하려고 지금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초에. 아직 멀었죠? 근데 내년 초 엄청 금방 올 거예요. 제가 쿠션은 요즘에 의외로 요거를 진짜 많이 써요. 왜 의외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십삼 호거든요. 이십삼 호인데 제가 보통 이십삼 호를 쓰면 좀 어두워요. 근데 제가 진짜 최근에 너무 많이 타기도 했고, 한스킨 블레미쉬 커버 컨실 쿠션 글로우 이십삼 호 베이지. 저처럼 약간 글로우한 표현 좋아하시는데 가릴 것도 좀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그런 쿠션입니다. 근데 요거는 묻어남이 좀 많기 때문에 꼭 파우더를 해주셔야 마스크에 좀 덜 묻어나고요. 요거는 제가 지금 리필을 갈아야 돼서 리필을 좀 가지고 올게요. 이거 어제까지 딱 완전 싹싹 다 긁어서 썼거든요. 앞뒷면 다 바꿔가면서. 처음에 제가 이거를 구매를 제가 했었는데 이거를 사놓은지 모르다가 요즘에 너무 많이 타서 아, 혹시나 이십삼 호 없나 이렇게 봤는데 이십삼 호가 저한테 한 두세 개 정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다 써봤는데 요게 제 맘에는 가장 마음에 들어서 요거를 요즘에 제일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새 걸로 갈아줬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이거를 쓸까 아니면은 새 쿠션을 써볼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새 쿠션도 제가 가지고 왔긴 해서 한번 같이 까보고 둘 중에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새로 받은 게 있어서 요거를 한번 써볼까 싶은데 이거는 르화이라는 곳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케이스고 얘가 쿠션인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이랑 나중에 이거 겟레디 찍을 때 같이 써보고 싶어서 안 까고 냅뒀는데 이거는 이십일 호네요. 르화이 프리미어 커버 핏 쿠션 글로우 라이트 베이지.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예쁘게 생겼죠, 패키지. 패키지를 근데 하나를 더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어떻게 생긴지 한번 봐야겠다. 음, 진짜 케이스네요, 케이스. 쿠션을 넣는 케이스예요. 요 케이스를 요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넣는 건가 봐요. 되게 이쁘죠? 저는 요런 케이스는 또 처음 보네요. 아, 요거를 당기면은 요렇게 나와요. 음, 저 이런 거 처음 써봐요. 되게 특이하고 이쁜 것 같아요. 요거 한번 써볼까요? 오늘 한스킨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왜냐면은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이 언니 요즘 잘 쓰는 화장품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아, 요즘에 그럼 내가 잘 쓰는 애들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이 케이스 보자마자 이 쿠션으로 메이크업하고 싶어졌어. 요거를 한번 여기 써보고 너무 밝거나 저한테 안 맞으면은 요거를 쓰고 일단 요거 한번 써볼게요. 너무너무 궁금하니까. 퍼프가 약간 살짝 작은 느낌이에요. 세 개는 안 들어갈 것 같아. 응. 요것도 뗄 때 또 쾌감이 있죠. 응? 응? 나는 이 필름만 떼는 줄 알았는데? 아니잖아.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니잖아. 이렇게 같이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요 안에 게 같이 떨어져 나왔거든요? 어, 요게 맞네. 이렇게 아주 평범한 스타일의 쿠션이고요. 어, 나는 갑자기 플라스틱이 튀어나와서 깜짝 놀랐네. 이 필름의 접착력이 엄청 좋은가 봐요. 얼굴 좀 당길까요? 되게 딱딱하고 되게 잘 묻어나와요. 요 액이. 초점 잡아줘. 어, 제가 지금 워낙 많이 타서 이렇게 하니까 진짜 하얗긴 하거든요. 얼굴은 요만큼 타진 않아서 한번 일단 올려보고 결정하도록 합시다. 요즘에 제가 이십일 호가 약간 하얘요. 지금 딱 한 이십이 호 정도 피부가 된 것 같아요. 살짝만 찍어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음, 엄청 촉촉하다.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색깔. 다크서클 커버하는 거 까먹어서 다크서클 조금만 가릴게요. 이니스프리 마이 컨실러 다크서클 커버 일 호 셀먼 베이지. 저는 약간 여기 밑으로 주름이 지는 타입이어서 주름이 지면서 거기에 이제 주름이 지다 보니까 그림자가 어, 생기는 그런 타입이어서 이렇게 좀 아래쪽으로 해주거든요. 그냥 본인 다크서클에 맞춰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요거 해주면은 다크서클이 좀 확실히 잘 잡아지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이거 이니스프리 이거는 없으면 안 되는 저한테는 아주 중요한 <laughs> 컨실러예요. 다시 쿠션. 조금 더 지속력이나 그런 거 봐야겠지만 지금 첫인상 딱 됐을 때는 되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글로우하고 촉촉한데 밀착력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얼굴에 좀 짝짝 잘 달라붙어요. 색깔은 제가 엄청 하얄 줄 알고 좀 걱정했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왜냐면은 손만큼 얼굴이 타진 않아서 그래도 얼굴에는 열심히 선크림을 발랐기 때문에. 오, 이 쿠션 좋아요.
오! 되게 괜찮은데? 요즘에 제가 화장품들을 완전 싸그리 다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는 것들은 진짜 다 정리하고 딱 제가 지금 매일 쓰는 제품들만 남기고 다 버리거나 정리를 하거나 누구를 줘, 줘가지고 제가 거짓말 안 하고 화장품이 제 몸만한 비닐을 한 두세 개를 가득 채워서 버렸거든요. 이거 제가 조금 더 써봐야겠지만 첫인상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 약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한 스킨보다 더 밀착력이 좋아요. 이렇게 뭔가 딱 갖고 다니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가방에. 파우더는 이니스프리 포어 블러 파우더. 이거 입자가 진짜 말도 안 되게 고와요. 피카소 백오 번 브러쉬로 잘 붙여서 얼굴 전체에다가 아주 얇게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제가 아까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제가 요즘에 이사 준비를 하다 보니까 너무 정신이 없어요. 제가 정신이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없을 만큼 정신이 없고, 제가 원래 평소에도 되게 가만히 못 있는 성격이거든요. 좀 많이 계속 움직여야 되고 없던 <laughs> 일도 만들어서 해야 되는 그런 타입인데, 그리고 저는 완벽한 계획형 인간이어서 내가 이걸 해야지라고 딱 마음을 먹으면 무조건 해야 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계획이 안 돼 있는, 안 돼 있으면 좀 불안해하는 타입이고 좀 어떻게 보면 되게 피곤한 성격이죠. 그래서 이사 같은 경우에도 사실 아직 이사 짐을 옮기거나 이사 날짜가 잡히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빨리빨리 내가 준비를 안 해놓으면은 제가 좀 그런 거에 힘들어하는 타입이어서 그, 그런 나를 알기 때문에 더 빨리 준비하고 얼른 계획을 짜놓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이사를 갈 수 있으니까 어, 요렇게 요때쯤엔 요렇게 해야겠다, 약간 그런 각들이 저한테 나와야 저는 좀 덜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너무너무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마스크 때문에 여기 좀 잘해줘야 돼요. 지금 독일이 마스크 그, 그 뭐지? 규정이 풀렸거든요. 그래서 실외에서는 마스크를 아예 착용을 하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실내 들어갈 때도 거기 이제 마스크 착용하세요 붙어 있는 곳에는 마스크를 써야 되는데 마스크를 안 써도 되는 곳도 있고, 이제는 마스크 규정이 엄청 많이 풀렸거든요. 한국은 아직 마스크가 엄청 엄격하게 잘 지켜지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 독일도 아직까지는 이게 풀릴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 풀려서 진짜 밖에 나가면 한국 분들은 거의 다 마스크 하는 것 같고 외국 분들은 한 열 명 중에 한 명 하나? 진짜 많이 안 해요. 그래서 좀 요즘에 차라리 그냥 마스크 조금만 더 하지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요거 파우더 되게 괜찮아요. 트러블성 피부도 사용할 수 있다고 되게 적혀 있는데 되게 고와서 좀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파우더고, 하고 나면은 진짜 여기가 뽀송뽀송 거리는데 엄청 답답하지 않은 그런 파우더거든요. 그리고 가성비도 되게 좋고. 제가 눈썹은 한번 새 걸로 그려보려고 가지고 왔거든요. 요거 두 가지를 가져와 봤는데 이거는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그레이 브라운이고 이거는 롬앤 한올 플랫 브로우 마일드 우디. 요거 두 개가 지금 색깔이 아예 달라서 저한테 더 잘 맞는 색깔로 한번 써보려고 새 거를 들고 왔습니다. 요게 지금 진한 색깔이 페리페라고 요게 롬앤이거든요. 롬앤 한번 살짝 해보고 너무 연하다 싶으면 페리페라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진짜 얇네요, 페리페라. 요게 롬앤 건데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엄청 얇아요. 나를 잡아. 아무튼 요즘에 그래서 좀 정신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사하는 데다가 다니엘은 초등학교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또 준비해야 되는 것들도 있고 제가 지금 한 이 주 전 정도부터 짐 정리를 하고 있는데 한국으로도 또 택배도 보내고 막 그러고 있거든요. 허리를 잠깐 삐끗했어요. 허리를 살짝 삐끗해서 허리 삐끗한 게 이게 어릴 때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나이가 이제 삼십 대가 되다 보니까 허리 삐끗한 게 생각보다 오래 가더라고요. 요걸로 롬앤으로 살짝 가이드 잡고 여기 좀 연한 부분들은 페리페라로 살짝 칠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어제는 좀 박스들을 많이 들어서 이쪽 어깨가 지금 완전 맛이 갔거든요. 담 걸린 느낌이 제대로 나서 이따가 파스를 좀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저보다 동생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나이를 가늠할 수가 없으니까 보통 언니라고 하면은 아, 나보다 동생이구나 라고 딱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이첼님 이렇게 하면은 제가 동생인지 언니인지 잘 모르다 보니까 동생이 더 많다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그 유튜브 분석하는 나이 분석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저한테 가장 많은 나이가 열여덟 살부터 스물네 살까지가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여성분들. 남자는 진짜 엄청 한 이 퍼센트인가 밖에 없어요. 다 구십몇 프로가 여자분들이시고. 눈썹을 이렇게 그려줬고 이거 롬앤 되게 괜찮네요. 잘 그려지고 이 손에는 진짜 안 그려져서 좀 놀랐는데 눈썹에는 굉장히 잘 그려집니다. 페리페라로 살짝 연한 부분만 아주 살짝만 좀 해줄게요. 이쪽 위쪽이 좀 연해서 음, 이렇게 두 개 같이 쓰니까 딱 맞네. 제가 지금 브로우 카라도 새 거 가져왔거든요. 브로우는 라카 거 저도 이거 지금 처음 써봐요. 굉장히 고정을 잘해준다고 해서 기대를 하고 구매해봤는데 제가 이렇게 찍는 또 앵글은 처음이어서 어디를 보고 화장을 하는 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일단 또 사람은 시행착오를 겪어봐야 되니까 한번 또 해보고 사실 이렇게 해서 버린 영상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제가. 요거 해서 이렇게 해서 좀 냅두면 고정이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오, 뭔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거 제가 투명도 샀거든요. 투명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뭔가 이 빛이 계속 일정하지가 않은 것 같죠? 계속 이랬다 저랬다 하는 느낌인데?
좀 뜬금없으실 수 있겠지만은 지금 요즘에 제가 가장 잘 쓰는 아이섀도우가 요거거든요. 요거는 로-, 로라메르시에 공병을 사서 제가 진저, 프레스코, 캐시미어 이렇게 세 개를 넣어놨는데 원래는 제가 진저를 가장 잘 썼었어요. 얘가 진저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캐시미어를 가장 잘 쓰고 프레스코는 뭐 언제든 약간 중간 용도로 잘 썼기 때문에 요즘은 약간 캐시미어에 완전 푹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얘로 전체적인 베이스를 해준 다음에 살짝 그 경계선쯤에 프레스코를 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거의 데일리로 요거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좀 뜬금없지만 여러분들한테 진짜 요즘에 찐으로 제일 많이 쓰는 섀도우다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 오늘도 캐시미어로 전체적으로 깔고 프레스코로 그 중간을 좀 블렌딩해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캐시미어가 되게 쿨 톤스러운 색깔인데 웜 톤들도 나쁘지 않게 쓸 수 있을 만한 쿨 톤 빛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캐시미어를, 요거는 피카소 이백칠 에이 브러쉬입니다. 전체적으로 슉슉 깔아주거든요. 가볍게 눈 위에다가 해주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제가 산지 좀 됐는데 계속 안 쓰고 있다가 한 한 달 전? 두 달 전 정도부터 이거를 꺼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유명한 데는 사실 이유가 있구나 하면서 요즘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이 얘가 될 정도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화장품을 제가 지금 이미 다 처리를 했고 지금 화장품이 백 개 중 하나 남겼나? 할 정도로 되게 화장품을 많이 버리고 처리를 했기 때문에 진짜 제가 찐으로 잘 쓰는 제품 말고는 아예 지금 존재하지 않거든요, 저한테. 아, 눈 아래에도 제가 말하면은 이게 자꾸 화장품 설명하는 걸 까먹어서, 저는 되게 멀티를 잘 하는 인간인 줄 알았는데 유튜브를 하면서 아, 내가 멀티가 안 되는구나 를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전체적으로 캐시미어를 해줬다면 여기 프레스코를 살짝 해서 그 경계 부분에, 왜냐면 약간 이 캐시미어가 좀 쿨해서 약간 웜 톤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뜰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계 부분에 살짝 프레스코를 해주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예쁘더라고요. 원래는 진저를 제일 잘 썼었는데 진짜 사람은 취향이 계속 바뀌나 봐요. 제가 애교살은 요즘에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음, 제가 최근에 잘 쓰는 애교살은 일단 노베브. 요거는 제유랑 노베브랑 같이 만든 애교살 라이너인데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거 노베브 중에서 세 개를 제가 다 샀는데 이거 일 호가 가장 제 취향에 맞거든요. Nothing이라는 색인데 요런 되게 부드럽게 잘 그려지고 근데 이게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여기 뒤에 컨실러가 달려있어서 이 컨실러까지 사용을 하고 얘를 바르면은 훨씬 더 얘가 존재감이 있게 되거든요. 특히 애교살 뿜뿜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바로 안 닦아주면 완전 픽싱돼가지고 안 지워지더라고요. 요거 한번 꺼냈으니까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눈 아래에다가 저는 너무 세게 하는 건 안 좋아해서 살살살살 조금만 해줄게요. 다른 거 보이시죠? 여기 한 부분 안 한 부분.
눈 앞머리도 살짝만. 홀리카 홀리카 쌍테 라이너 요걸로 살짝만 아래에다가 해주면은 더 애교살이 튀어나와 보이거든요. 저는 애교살 이거 펄 안 해도 요거는 꼭 하는 편이에요. 요거 해주면은 확실히 이 중간, 중안부가 짧아 보여서 이거는 굉장히 연한 친구기 때문에 살짝 팍팍 해도 괜찮습니다. 점도 살짝 한 번만. 여기랑 여기랑 제가 점이 있거든요. 옛날에 한번 뺐었어서 좀 연해졌어요. 오늘 아마 이 집에서 마지막 겟레디가 될 것 같아요. 음, 뭔가 슬프네 갑자기 그러니까. 왠지 저 조금 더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더 정신이 없어질 것 같아서 이사 가서도 잘 찍을 수 있겠죠? 저희 아들이 이제 입학이 이 주밖에 안 남았고 저도 이제 저희 아들 입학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되고 브이로그는 제가 그래도 계속 중간에 간간히 찍고 있긴 한데 이게 브이로그가 찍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저는 편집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찍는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편집을 해야 되니까. 아무튼 그래도 열심히 찍고 있고 조금씩 틈날 때마다 이사하다가도 이삿짐 싸다가도 편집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주시면은 제가 얼른 빨리 편집을 또 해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이따가 병원을 좀 갔다 와야 돼요. 병원에 제가 진료 있어서 가는 건 아니고 지금 먹는 약을 다 먹어서 처방전을 받으러 갔다 와야 되거든요. 연락을 했더니 그냥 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아래에 찝는 거 되게 신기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익숙해지다 보면은 잘 찝혀요. <laughs> 마스카라는 제가 어제 새 거를 깠거든요. 이거 네이밍 마스카라인데 이거는 좀 써보고 괜찮으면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제 딱 한 번 써봐서 어제 썼을 때는 뭐 그냥 뭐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요. 깔끔하게 발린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늘도 역시나 되게 깔끔하게 발립니다. 근데 원래 마스카라 처음 까면은 원래보다 좀 더 깔끔하게 발리는 거 아시죠? 날씨가 오늘 또 비 온다고 해가지고 지금 막 우중충 했다가 해 떴다가 이래서 아 이래서 자연광으로 찍는 게 너무 힘들어요. 특히 독일에서 자연광으로 찍는다는 게 너무 날씨가 오락가락 해가지고 좀 더 힘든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조명을 웬만하면 안 쓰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마스카라도 했고 아이라인 얘 한번 까볼게요. 이거는 클리오 waterproof pen liner 킬 브라운. 이렇게 흔들어 쓰는 타입 되게 오랜만에 쓴다. 저는 보통 펜슬을 가장 많이 써서 항상 겟레디는 저는 찍을 때 재밌거든요. 근데 편집할 때 보면은 되게 뭔가 제가 어수선하고 정신이 없어 보여요. 오늘 요거 안 쓰려고 했는데 한 번만 쓸게요. 삼각존 때문에. 요거는 디올 구백육십구 번 아니다 육백구십육 번 시에나 컬러고요. 이거 작년에 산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디올 팔레트 중에 가장 좋아하는 진한 색깔로 삼각존을 살짝만 채우겠습니다.
근데 이 렌즈 되게 편해요. 이거 렌즈타운 렌즈, 저는 이 렌즈로 약간 렌즈타운 렌즈 다른 것도 사보고 싶을 정도로 진짜 편해요, 렌즈가. 그리고 제가 제일 잘 쓰는 볼터치는 요거거든요. 스킨푸드 버터리 치크케이크 일 호 베리 앤 크림. 이게 원래는 이렇게 불룩 올라와 있는데 평평해졌을 정도로 제가 너무너무 잘 쓰는 치크여서 잘 쓰는 제품을 골라서 가지고 오다 보니까 나 이것만큼 요즘 잘 쓰는 게 없지 싶어서 그냥 가지고 왔어요. 요건 일 호. 이거는 근데 약간 긁듯이 좀 거친 브러쉬로 써줘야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나스 야치오 브러쉬랑 되게 궁합이 잘 맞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까 보여드렸던 로라메르시에 섀도우랑 되게 잘 어울려요, 이게. 발색이 엄청 빡대는 스타일은 아니고 그래서 약간 이런 긁어내는 좀 거친 브러쉬랑 써주셔야 발색이 좀 나오는 편이고 안 그러면은 너무 발색이 안 나와요. 저는 약간 이렇게 가로로 해주는 편이거든요, 블러셔를. 아, 여러분 제가 브러쉬 두 개 추천하고 싶어요. 이거 투쿨포스쿨 브러쉬인데 이거 브러쉬 두 개 너무 괜찮아요. 요거는 이제 외곽 쉐딩하고 요거는 노즈 쉐딩하기 진짜 너무 좋아서 요거 두 가지 브러쉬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쉐딩도 이제 거의 운명을 다해가네요. 부드럽고 뭔가 이 크기도 아주 적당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이게 뭔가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쉐입은 딱 잘 잡아주면서 딱 여기 턱에 하기 너무너무 좋아요. 이제 마지막 립은 제가 가장 잘 쓰는 것들로 가지고 왔거든요. 일단 일 번 에뛰드 픽싱 틴트 미드나잇 모브 이런 색깔이거든요. 근데 되게 좀 블렌딩하고 나면 좀 블러 블러해지는? 이렇게 해서 퍼트리면은 더 색깔이 예뻐지거든요. 요거 일 번 가장 잘 쓰는 거. 그리고 이 번은 요거 이니스프리 프루티 스퀴즈 틴트 삼 호 햇살이 말린 대추. 요거는 촉촉한 건데 요런 색이거든요. 근데 이게 펴 바르면 너무 예뻐요. 물 먹은 립처럼 요렇게 뭔가 비슷하네, 두 개 색감이. <laughs> 근데 얘는 촉촉하고 얘는 매트합니다. 지속력은 둘 다 좋아요. 요거는 쓰리씨이 블러 워터 틴트 레이다운이라는 색깔인데요. 이게 색깔이 진짜 예뻐요. 이것도 약간 물 먹은 틴트 느낌인데 blurry하거든요, 되게. 근데 제가 이게 문제가 뭐냐면 처음에 제가 이거 바르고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무조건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려야겠다 싶어서 손에다가 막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하고 와 진짜 예쁘다, 색깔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하고 시간이 좀 지났어. 그러고 문질렀는데 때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내 살에 있는 때가 아니라 이게 밀려서 약간 때가 되는 타입. 색깔이 너무 예쁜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면 안 돼. <laughs> 요렇게 세 가지가 요즘에 제가 가장 잘 쓰는 립이거든요. 근데 요거의 단점은 때가 나오고 요거는 촉촉하고 요거는 블러해서 요거 두 가지를 더 잘 쓰기는 해요. 얘가 지금 때가 나와서. 이니스프리를 제일 잘 요즘에 많이 바르거든요. 촉촉한 게 좋은가 봐요, 요즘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물 먹은 립처럼 예쁘게 됩니다. 너무 진하게 바르면 저는 제 취향이 아니고 이렇게 퍼트려가면서 바르니까 완전 제 취향. 음, 이렇게 조금 살짝 중간에만 더 바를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이렇게 다 화장도 다 마쳤고 이제 머리 좀만 더 말리고 머리하고 옷은 이거를 그냥 입고 갈지 그냥 딴 거 갈아입을지 아직 정하지를 못해서 일단은 이렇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또 브이로그가 될 것 같고 어, 이 집에서의 이제 마지막 겟레디 영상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쉽지만 네. 아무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안녕.